아이섭씨야. 무슨 신념금을 얻었어? 아 뭐야 오늘도 좀 이따 하자. 테라블레이드를 얻었어. 이제 뭐 해야 되지? 뭐 해야 되냐고? 몰라. 아 펑키문 그래. 형 펑키문 안 하나? 우리 어제 했어. 했어? 어 어제 밤에 했어. 진장. 어니 가실 때 했어. 네가 할거 없어가지고 펑키문이나자 해가지고. 태영아. 또할거 없으면 듣고 있니? 뭐? 니 서버에서 호박 좀 씹어서 호박 좀 캐서 와라. 펌킨문좀막게 뭐야 이거? 호박? 어. 프로스트문이 더 급하지 않나? 호박보다는. 프로스트문은 이벤트잖아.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. 그것도 플레이어가 뭐 해야 한다던데 아닌가? 모르겠어. 그근데 소환 그건 없던데 I've barely taken oh. my eyes off it since you brought it back. It hints at so many possibilities. New <inaudible> blooms, lost relics, forgotten inventions, it's in amazing. Oh. Just don't blow your lab up. No promises. <laughs> What's next for you? Study. I spent so much time looking for the Elysian manuscript and not a moment on what to do after finding it. That's a good kind of problem. Very much. But mm. I'll still need your help on a thousand things outside okay. the wall. 그럼 밑으로 하이 내려갈게 옳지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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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내가 다 했지 레벨 지금 10 10 5? 12구나 12 응, 빨리 찍어야지 잠시까지 어디 보자 치다 알아 갓갓갓 어디 보자 요원 미션 이 플레이 밖에 없나 요원 미션 오 가자 자래 어, 화염방진은 얻고 새로운 무기... 아, 시험에봐야지 어제보다 좀 빨라진 것 같아 쪼-끔 타야겠다 Right 갔다 왔는데도 로딩이 있어. 아, awesome. 어, awesome. 대단해, awesome. 안 됐어 아 어스엄 아다 어스엄 대단해 어스엄 안 좋아가지고 뭘 끼고 왔는데 허리에 아 어스엄 아다 어스엄 어어스엄 정말 로딩 더럽게안돼요 들어갈 때 로딩만 나머지 로딩은 좀 잡아줄 수 있는데 들어갈 때 로딩만 조금 어째 안되냐 하아.. 참 오우 예아 어우 또 로딩 n 킹 로딩 아휴 n 킹 로딩 기다립시다 그냥 아휴 그렇지 않네 진짜 에휴화염방사기대휴 하. y 빨리 빨리. <laughs> 7초, 6초, 5초, 4초, 3초, 2초, 1초 돼. 빨리 빨리 빨리. 밀러전기찮죠 오케이, 오케이. 자벨린 뭐 얻어 봤자 뭐난 계속 콜로소스만쓸건데뭐콜로소스짱잡으 어디로 가야 Very good. n 지 Well, you'll all find the job the world is I have another site for you, very close. I that oh, oh. place will be bloody. You must collect the links of the fallen freelancers. So you can write the stories? Yes. Oh. Looks like a recent battle. Yes, quite recent. Many stories ended. You do well, the oh, come on the command. Nice. Uh, sometimes I miss the action 정화 뭐야 소리 왜 이래? 응 소리 나갔는데요? 뭐지? 응? <laughs> 응? 소리가 나갔어 그냥 사운드 사운드 먹은 거 아니면? 잠깐만 어 아닌데 앤썸 사운드 나왔습니다 이씨바 오디오 볼륨 미친 뭔데 못 먹은데 이건 또아 돌겠네 씨. 하나도 안 들려. 사운드 마, 망했어. 아 정말. 이 뭔데? 뭐 뮤트 뮤트라도 했냐? 알 수가요. 볼륨 믹서. 그냥 안 떠, 소리가. 어. 울미스 음, 음, 이? 어떻게 할까? 입으로 소리 내줘야지, 뭐. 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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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, 구당탕, 씨발? 뭔데, 이거? 아, 뭐야, 뭐야. 이씨 로딩중이었다고 로딩 로딩 넌 뒤졌다 펀치 파이어 펀치 펀치 펀치, 펀치. 아 잠깐잠깐잠깐 잠깐. 띠띠, 띠띠, 잠시만요. 아유, 아파라. 띠띠, 비혀주실 아. 어, 또다다다다다, 뭐야. 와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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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악. 딩딩딩, 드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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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

잘 듣게 갈 곳이 한 군데 더 있어. 아주 중요한 곳이네. 가고 있어요. 안 가고 있는데. 어. 네. 엔썸 튕겼어요. <웃음> 네, 같이. <laughs>